빌립보에서 펼쳐지는 바울 일행의 선교는 자주장사 루디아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점치는 귀신 들린 그 여종의 구원, 그리고 다음 시간에 보게 될 구원받는 간수장과 간수와 그 가족들에 대한 그런 역사로 성경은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빌립보 전도는, 빌립보 선교는 많은 무리, 대중, 큰 무리가 돌아오고 막 그런 것은 빌립보에서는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많은 무리보다도 아주 적은 무리, 한 영혼, 한 가정, 한 가족, 여기에 앵글이 맞추어진, 그렇게 한 영혼에게 초점이 맞춰진 그런 선교 사역이었다 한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고 또 발견하게 됩니다. 루디아가 주께로 돌아오고 바울 일행은 루디아의 집을 거처 삼아서 빌립보 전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빌립보 전도를 루디아의 도움을 받아서 전도를 행하게 됐습니다. 그날도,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날도 빌립보 전도를 하는 중에 정한 시간, 기도를 하는 정한 시간이 구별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한 시간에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인을 만났는데 그 여인은 여러 사람들의 소유인 여러 사람들의 종이었다는 거지요. 그 여러 사람의 종인 점치는 귀신 들린 그 여인을 바울 일행이 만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러 가다가 정한 시간에 점치는 귀신 들린 그 여인을 만난 거예요. 그 여인은 점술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안겨다 주는, 큰 이익을 이렇게 주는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 들려서 점을 치는 수고를 여인이 하지만 그 이익은 자신의 것이 아니라 주인들의 것이 된 거지요. 그렇죠? 이 여인은 영과 육이 다 온전하게 주인들에게 매어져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수고해봤자 자기 것 아닌 거예요.
주인들의 것인 거죠. 어떻든 이 귀신 들려서 점치는 이 여종은 빌립보에서 꽤 인기를 날리는 그런 점쟁이였던 것 같아요. 찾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많은 빌립보 사람들이 그녀에게 좋은 점괘를 얻고자 소망해서 아낌없이 복채를 지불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주인 행세를 하는 그 사람들에게 그로 인해서 많은 이득을 이렇게 올려줄 수 있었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귀신 들려서 점치는 이 여종이 바울 일행을 만나는 그날, 그 순간부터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이전과 같지 않은 거예요. 점치는 귀신 들린 이 여인이 이전과 같이 얌전히 앉아서 뭐 점이나 쳐주고 그리고 돈을 받아서 그것을 주인에게 돌려주고 뭐 그런 일을 해야 되는데, 바울 사도 일행을 만나는 그 순간부터 귀신 들려 점을 치는 여종은 그날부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날부터 만나는 빌립보에서 전도하는 바울 일행을 만나는 그날부터 소리를 질러 이들이야말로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그렇게 선전을 해준 거예요. 바울 사도가 지나가면 따라다니면서 소리를 질러서 이들이야말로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점쟁이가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뭐 가끔 그런 간증을 듣지 않습니까? 점보러 갔다가 당신은 예수 믿어서 산다, 뭐 그래가지고 예수 믿었다는 뭐 그런 뭐 이야기도 듣습니다만은, 어떻든 오늘 이 점치는 귀신 들린 이 여종은 바울 사도 일행이 복음 전도를 하러 나가면 뒤따라와서 사람들에게 이 사람들이야말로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들이다. 구원의 길, 복음의 길, 믿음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 이렇게 해주는 거란 말이죠. 근데 이러한 일이 한두 번에 그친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반복된 것이에요. 만날 때마다 그러는 거예요. 만날 때마다.
그럴 때마다 사람들의 시선, 대중들은 바울과 그 일행들을 주목하게 되었겠지요. 바울은 그런 과정 속에서 뜨거운 것이 올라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첫날부터 반응하지는 않았다 하는 것이죠. 며칠을 참은 거예요. 이 뜨겁게 올라오는 이것, 저 불쌍한 여인, 귀신들의 점을 쳐주나 자기 것은 하나도 없고 나 주인들이 다 가져가 버리고 하나의 도구처럼 기계처럼 그렇게 움직이면서 살아가는 저 사람, 그 영혼이 불쌍하구나, 뭐 그런 뜨거움이 있었을 거 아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그 여인도 불쌍하지만 이 여인의 영혼을 사로잡고 이 여인을 점치는 그런 도구로 사용하는 그런 귀신을 쫓아내다 보면 이것이 빌립보 전도에 도움도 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겠구나. 아예 빌립보 전도가 문이 닫힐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이 여종이 아주 귀찮게 계속해서 쫓아다니면서 같은 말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그 여자에게서 귀신을 쫓아내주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그렇게 명한 것이죠. 그렇게 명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는 축귀의 역사, 귀신 쫓겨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됐다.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 본문에 심히 괴로워하여 그 말은 뭐 더 이상 괴로워할 수 없을 만큼 철저하게 괴로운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그녀의 주인들의 비인도적인 행위를 보고 괴로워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흉악한 귀신에 사로잡혀 있음을 보고 괴로워했습니다. 또한 바울이 그녀를 고쳐줌으로써 소득이 없어진 그 주인들이 행패를 부릴 것을 미리 생각하면서 괴로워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것이 미칠 파장, 그것이 미칠 선교의 영향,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괴로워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닥쳐올 위험보다도 먼저 바울 사도는 한 영혼을 중시하고 그리고 올인해서 그 여인을 고쳐주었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괴로워하면서도 그 일을 했잖아요. 괴로워하면 안 하면 뭐 안 괴로워도 되는데 괴로워한 것, 그 문제를 놓고 그것을 위해서 바울 사도가 귀신을 쫓아내주는 일을 했을 때 귀신이 나갔다 이거지. 그리고 여인도 기뻐했고 바울 일행도 귀신이 나간 걸 보고 점치는 귀신 들린 여인이 기뻐하는 걸 보고 마음이 후련하고 또 기쁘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었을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지켜보는 무리들도 박수를 치고 뭐 즐거워하고 귀신이 나갔네 뭐 그랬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기뻐하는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여종의 구원을 받는 것을 보면서 이 여종을 괴롭게 하고 그를 인간으로 살지 않게 하고 귀신 들려서 점이나 치는 그런 점치는 도구로만 사용하는 그것을 보면서 그렇게 자유함을 보고 귀신의 놓임을 받은 그것을 보면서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지요. 다 기뻐하는데 바울도 기뻐하고 귀신 들린 여종도 귀신 나감으로 기뻐하고, 그렇죠. 그걸 구경하는 사람도 기뻐하고 모두가 다 기뻐하고 천군천사도 기뻐하고 다 기뻐하는데 기뻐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굴까요? 그들은 바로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의 주인들이었다 하는 것이죠. 이 귀신 들려 점치는 여종은 한 개인에게 속한 여종이 아니라 오늘 성경에 보면 여종은 주인들이 있었다고 그랬잖아요. 주인들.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집단화된 어떤 신접한 마을 또는 점치고 관계되어 있고 귀신과 관계되어 있는 어떤 신전, 신을 섬기는 그런 신전의 여인 또는 어떤 그런 이방의 왕실의 뭐 무속을 담당하는 뭐 그런 여인일 수도 있겠고, 그렇죠. 한 사람만을 위한, 자기만을 위한 그런 귀신 들린 자가 아니라, 여종이 아니라 귀신 들려서 여러 한 마을이나 한 신전이나 한 왕국이나 궁궐이나 뭐 이런 여러 주인을 섬길 수밖에 없는 여러 사람들이 주인이 되는 그런 여인이었다는 것이죠. 여종의 주인들은 귀신 들린 여종에게서 귀신이 떠나가서 점을 치지 못하게 됨으로 말미암아서 자기들의 수익이 끊어지는, 자신들의 소득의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게 되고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붙잡는 거지요. 사로잡아서 오늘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하는 풍속을 전한다. 그런 제목을 붙여서 이리 끌고 다니고 저리 끌고 다니고 결국은 그렇게 제목을 붙여서 고발했다는 거죠. 재판관에게 고소를 한 거예요. 개인적으로 손해본 사람들은 개인적으로 고소를 했을 것이고 또 집단적으로 뭐 그런 사람들은 고발을 했을 것이고, 귀신 들린 여자를 주관하는 그 주인들은 그녀를 재산으로만 생각한 것이죠. 그것도 공유재산. 어느 한 사람의 재산이 아닌 마을의 재산이고 신전의 재산이고 궁궐과 궁전의 재산이고 그렇게 생각했고 그렇게 취급했지 않겠나 하는 것입니다. 그녀가 신접했다는 것, 그것은 귀신의 힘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 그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녀에게는 아주 불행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귀신 들려서 귀신에 먹고 싶은 거 먹고 귀신이 마시고 싶은 거 마시고 귀신이 하란 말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 그건 자기 인생이 없는 거예요. 불쌍한 영혼인 거죠. 그렇죠? 그렇지만 그녀의 주인들을 생각하면, 주인들의 입장에 생각하면 그녀가 신접할수록, 강하게 신에 사로잡힐수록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곧 여종의 불행은 주인들에게는, 자신들에게는 행복이라 생각했겠죠. 그렇잖아요. 귀신이 야물게 쓰이고 귀신에게 야물게 붙잡혀야 제대로 알아맞히는 점괘를 낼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귀신에게 시달리면 시달릴수록 여인이 점을 잘 치게 되고, 점을 잘 칠수록 누구에게 이익인 거예요? 주인들에게 이익인 거예요. 그들은 그녀를 돈 벌 도구로만 생각했습니다. 인간을 영리의 수단으로만 바라본 것이지요. 그래서 그들은 그녀의 영적, 정신적 회복 같은 것은 조금도 원치 않았습니다. 아이, 정상적이라고 한다고 하면 자기 여종이 지금 귀신이 나가고 온전한 정신을 가지고 새 사람이 됐다 그러면 그렇게 해주신 분들을 모셔다가 뭐 거나하게 상을 차려서 대접을 하고 사례를 하고 뭐 이래야 뭐 정상 아니겠습니까?
근데 귀신 들린 여종을 온전히 고쳐줬다고 지금 오늘 성경에 보면은 이리 끌고 다니고 저리 끌고 다니고 시장 바닥으로 갔다가 또 재판관 앞에 갔다가 그리고 그들에게 미풍양속을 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그런 일을 했다고 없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고발하고 고소했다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인간이 뭔가를 먼저 이해하고 아는 것, 이게 대단히 중요하구나. 인간 이해가, 성경적인 인간 이해, 복음적인 인간 이해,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으로서 인간 이해가 필수적이고 또 반드시 가져야 될 인간 이해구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이 세상에는 인간 이해를 돈벌이로 생각하거나 유용물로 생각하는 그런 이들 때문에 정말로 사회가 복잡하고 사람 살 곳이 못 되는 그런 곳이 되고 말지요. 툭하면 돈 때문에 사람 괴롭히기도 하고 심지어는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인간 이해를, 하나님의 피조물, 하나님의 생명이 깃든, 하나님의 생명의 영이 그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걸작품인 그런 인간 이해를 가진다고 한다고 하면 여종의 주인들이 그렇게 좋은 인간 이해를, 바른 인간 이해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고 하면 여인이 귀신이 떠나가고 정상적으로 된 것을 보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참 다행이다. 잘된 일이야. 좋은 일이 일어났어. 함께 기뻐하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냐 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런데 이들은 오로지 자신들에게 돌아올 이득을, 소득을 잃게 되었다 하는 그 사실에만 정신이 팔려서 함께 기뻐하지 못했다는 것이죠. 오히려 바울 일행을 자신들의 소득을 끊어놓는 그런 악을 행한 그런 사람들이라고 고소하고 고발하고 그래서 결국은 감옥에 갇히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바울 일행의 선행을 인해서 억울하게 죄를 뒤집어 쓰고 없는 죄목을 받아서 고소를 하고 고발을 했다고 하면 그 고발 사건과 고소 사건을 받은 그 재판관이 재판을 잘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빌립보 사람들 중에서 여종을 소유로 삼고 그의 귀신 들려서 점치는 것을 인해서 소득을 얻는 그 사람들, 빌립보 사람들, 그들의 말만 듣고 예루살렘에서 온 바울이나 바울 일행의 사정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하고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 다만 빌립보 사람들이 점치는 귀신이 소득을 얻어다 주는데 그 소득을 잃었다, 손해보았다, 그런 관점에서만 바울 일행을 다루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 일행을 때리고 바울 일행을 옥에 갖고 가두고 그런 일을 한 것이죠. 절대 선이나 절대 의와 같은 그런 큰 것을 보지 못하고 작은 정의나 작은 인연의 판단이 흐려져서, 아니 빌립보 사람들이 고발한 사건이야. 그것도 우리 지역의 사람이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온 이방인들이 가지고 지금 빌립보 사람들에 의하면 오히려 바울과 바울 일행들이 이방인이죠. 그렇죠. 그래서 손이 안으로 굽고, 그래서 그들의 사정을 더 귀를 기울이고, 그래서 무조건으로 바울 일행이 잘못했다 판결을 내리고 그대로 그냥 감옥에 가두고 매를 때리고 착고에 채우고 그런 일들을 한 것이죠. 우리 복음적인 그리스도인들은 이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들처럼 오로지 세상의 이익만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그 기준으로 인생을 살아가거나, 또 고발한 그 사건을 접수한 오늘 본문의 그런 재판관들처럼 한편의 고소나 고발자의 편을 들어서 불의한 재판관들처럼 해서는 우리가 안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이런 인간 이해를 가지고 사람을 바라보아서거나 또 우리가 어떤 일들을 감당해 나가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돼서는 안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바울과 실라의 그런 시선, 바울과 실라가 주목했던 그 주목, 바울과 실라가 마음을 괴롭게 하고 힘들어했던 그런 마음, 그런 것으로 한 영을 바라보아야, 어떤 한 사건을 바라보아야 그것이 재판 사건이든 그것이 소문으로 떠도는 어떤 문제의 일들이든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뭐 어떻게 바라봐야 돼요? 어떻게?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의 그 주인들처럼 그렇게 바라보아야 하는가? 재판관처럼 정말로 그때야말로 정의가 실현되고 공평이 이루어지고 그래야 되는데 오히려 고발자의 편을 들어버리고 한쪽 편만 들어서 한쪽 편에 대해서는 귀를 막아버리고 그래서 억울하게 일처리를 해나가는 그런 시각이나 그런 일처리가 돼서는 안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와 같은 시각으로 한 영혼을 바라볼 수 있고 한 사건을 그렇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말씀 앞에 세우셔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볼 때 우리 시각이 어떠해야 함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우리 시각이 바라볼 것을 똑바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바라본 것을 온전하게 바르게 분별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예수처럼 긍휼히 여겨주시고 민망히 여기시며 불쌍히 여기는 한 영혼을 인해서 마음을 괴롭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랑이 넘치는 그런 시각으로 사람을 보게 하시고 사건을 다루게 하시고 일처리를 그렇게 해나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